반갑습니다. 손선장입니다. 지금 철수를 하기 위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 8명 노쇼가 생겨가지고, 노쇼가 생겨가지고 12분이서 널널하게 낚시를 하시는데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이유를 모르겠다. <laughs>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여가 지금 나무 하는 자리 저가 잘 된다고.
아하, 그렇네. 이미 한 쿨러 꽉 채우고 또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사진을 찍어놨고야. 시아라 보이스. 야, 이 또 뭘로 비교해줘야 되겠노?
그만큼 박았다.
자, 나머지 손.
니
예,
3주 넘는데 거의 3.5주 되겠다.
자.
진짜 크다.
으쌰. 손 한번 떼주세요, 나머지. 어디? 케미? 아, 케미. 예. 아, 케미를 살짝 넘습니다. 케미를. 케미를 살짝 넘네. 이거 나오고 있었나? 나오고 있었네. 아, 지나가서.
뭔 말이고?
아, 우리 여기 사장님도. 자, 와, 무슨 칼도마에 무슨 커피 스틱에 무슨 이 얼음을 이리 넣어놨어야. 어? 사장님, 이거 들고 가지 마이소 좀.
그거 몰라고 지금 일어나고 막.
몇 분 한다고 이걸 좋아하는 얘난도. 예, 자, 많이 들어있습니다. 얼음도 위에 있고 막 많이 들어있어야. 으쌰, 이러고 있어. 렌즈가 좀 그거네. 렌즈를 한번 닦자. 너무 너무 부사시 효과가 나는데. 여기도 꼬리가 튀나오고 있습니다. 꼬리가. 아, 여기 보시면, 자, 으쌰. 와, 내가 얼음을 많이 찾아줄긴데 <laughs> 얼음 바닥에 다 나오고 이런 게 동가리 몇 개 남아있다. 와, 여기도 꼬랑지 튀나와 있고 온 맛이 나와 있고.
여름이 3분의
얼음이 3분의 2, 3분의 2인데 거짓말 3분의 1 빼 안 되구만 이제. 이 통장이 쿨러 높은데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사장님. 아, 우리
여름 자기가 다
3분의 2가 아니라 아닙니까? 3분의 1 아닙니까? 예. 깔치 많아요. <laughs> 많아? 이 뭐 한 3시간 잡았나요, 이거는?
예, 2시간?
2시간? 예. 루어의 본격 재미를 봐갖고. 자, 봉단 트였으니까 한 개 드릴게요. 예. 예, 나고 계십니다. 예. 철수해야 된다니까. 고기가 물어줍니다. 예. 우리 서울에서 오신 초보도사님, 예. 오늘 깔치 낚시를 어디 한마디 하신다면
아, 너무 처음 하는 거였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많이 잡혀서 너무 좋아요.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아, 그래.
예.
자, 체험하는 건데 많이 낚으셨어요. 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쿨러 12리터인가? 예. 예. 꽉꽉 눌러 담았어. 이제 이거 와, 기차 타고 어째 들고 갈란지. 차 타고 버스 타고 올라가세요. 아, 버스 타고 올라가시면 힘들 텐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또 이제 마무리 두 개 되겠습니다. 자, 작은 거 다 살려주세요.
아니요, 다 잡아놨어요.
다 잡아넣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여기다 쓰겠습니다. 예. 자, 그만. 자, 오늘 뭐 빨리 돌아왔습니다. 추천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예, 네이버 밴드 검색 진영호 하시면은 밴드 나옵니다. 예, 매일매일 종 올리고 있으니까 구경하러 오십시오.